가까이서 모든 분들 모시고 같이 배웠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오늘 보시는 것처럼 오늘 토론회는 화상회의 방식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통일을 이야기하는데 화상회의가 무슨 장애물이랴? 코로나도 막을 수 없는 그들의 뜨거운 열정!
네, 마곡 일 조입니다. 동질성 확보를 위한 교육을 뽑아보았습니다.
통일 단계에 대한 계획, 체제를 하나로 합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나라로 인정하는 것이 필요함.
남북한이 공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많은 의견들을 교환하였습니다.
진보와 보수, 찬성과 반대, 대립점에 서 있던 사람들이 서로의 의견을 경청하며 변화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이천이십 평화와 통일을 위한 사회적 대화, 통일국민협약 방향합의 토론회. 지금부터 그들의 의견을 함께 들어볼까요?
저희 중계룸을 포함해서 저, 전체 열두 개의 방이 화상으로 연결돼서 오늘 토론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동그라미 화면 한번 부탁드릴게요. 열두 개 화면 다 보이시는지? 예. 예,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화면을 통해 서로를 만난 시민참여단.
지금 아마 다른
이들은 열한 개 조로 나뉘어 서울과 인천, 강원 등의 장소에서 화상회의를 진행했는데요. 먼저 본격적인 회의를 시작하기 전에 통일국민협약의 조건과 내용에 대한 전문가들의 작은 강의가 준비됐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국민의 합의는 북한과 한국이 중간에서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더 자유롭고 더 번영되고 더 민주적이고 더 법치 질서가 유지되는 그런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통일을 지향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통일 정책, 통일 준비 이 모든 것들을 정부만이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그런 독점적인 적이거나 아, 전통적인 생각에서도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때 만약 정부가 실패를 한다면 정부의 실, 어, 책임으로 모든 것을 돌려버리는 경향이 있어 왔습니다. 오히려 민간들이 더 많은 소규모의 파일럿 프로젝트를 어, 추구하고 그 다음에 그 파일럿 추구의 성과들을 바, 바탕으로 정부가 대규모의 패키지 사업을 하면서 남북 협력을 이어나간다면 우리가 평화와 통일을 어, 앞당기는데.
통일국민협약은 문재인 정부의 한반도 정책으로 시민이 주체가 된 사회적 대화를 통해 통일협약을 체결하겠다는 정책인데요. 성, 연령, 지역, 정치색 등이 다른 시민들이 모여 통일에 대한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된 사회적 대화를 통해 조금씩 변화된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사회적 대화 전후 결과 통일체제에 대한 의견이 변화하고 비핵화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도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가장 의미 있는 건 평화 통일 문제에 대한 이십 대의 관심도가 증가했다는 건데요. 사회적 대화를 통해 전체의 관심도는 팔 점 사 퍼센트 증가한 반면 이십 대의 관심도는 무려 이십 점 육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평화통일비전 사회적 대화는 아, 첫 해였던 이천십팔 년 저희가 실험적으로 그 가능성을 보면서 어, 추진을 했습니다. 전국에서 많은 시민들과 국민들이 참여해서 진행을 했고, 그 과정에서 평화통일뿐만 아니라 아, 남남 갈등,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평화통일을 준비할 수 있는 매우 유력한 아, 수단이라는 것을 확인했고.
갈등을 해결하는데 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는 대목인데요. 오늘 그 중요한 대화에 참여하게 된 시민들, 평화 통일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칠십 년 동안 분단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서로 상충되어 있는 이데올로기 속에서 합의가 불가하다고 느꼈고, 그런 상황 속에서 현재는 전단지 살포라던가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같은 문제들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는 민주, 즉 국제적 보편가치를 우선시하지만 과연 그들은 이것을 받아줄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에 대한 논의가 가장 중요하고.
정부와 민간이 어느 수준까지 협력을 해야 하는지 어, 생각했습니다. 자금 투자 수준에서 끝날지 아니면 시설 투자나 어, 기술 투자까지 넘어갈 건지, 이런 교류가 지속됨으로써 어, 북한이 점진적으로 더욱 개방되고 어, 더욱 호의적인 어, 태도가 나올 수 있도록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중심적으로 생각했습니다.
통일 전과 통일 이후로까지 어, 지속적으로 어떤 저, 전 국민적인 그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어야 어, 이런 이제 그 국민 협약 수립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섯 시간 넘게 이어진 릴레이 토론이었지만 평화에 대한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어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저희 조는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시간이 정말 짧게 지나갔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와 같은 보통 사람들이 평화와 통일에 대해서 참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었구나 하는 걸 알게 됐습니다.
통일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어느 분께서 미래 통일이란 말씀을 하셨는데 그 미래 통일을 이끌어갈 젊은이들의 총기 어린 진심을 읽으면서 대한민국의 비전이 매우 밝다는 그 자신을 갖게 됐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평화 통일에 대한 국민들의 생각을 나누는 통일국민협약 사회적 대화. 이러한 소통의 시간이 점차 늘어나 우리 사회의 통일 의식이 확산되길 기대하겠습니다.